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로 사십구 절입니다. 우리 핵심 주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열매가 없는 공허한 믿음을 버리고 신앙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야 합니다. 성도의 모든 신앙생활은 마지막 심판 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 결론이 내려집니다. 어떤 이들은 스스로를 속여 평생의 신앙생활을 헛되게 흘려보내기도 할 것입니다. 성도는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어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마지막 때에 주님께 인정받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있는 그 산상수훈의 말씀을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요약해서 칠 장에 있는 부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구 절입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어, 수사 의문문이라 그러죠. 질문으로 하는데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누구나 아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맹인은 누구인가? 어, 일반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맹인을 인도하는 맹인은 누구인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왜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냐면 그 다음에 말씀하고 있죠. 둘 다 구덩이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맹인이 되어서도 안 되고 맹인 인도자를 따라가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맹인인 사람은 지도자가 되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 예수님 시대에 지도자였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맹인된 지도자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따라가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맹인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맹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 날마다 각자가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그런 영적 훈련이 있어져야 하고, 우리 목회자들은 맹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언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와 담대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구덩이라고 하는 것은 깊은 구덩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십 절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자, 여기서 제자는 마찬가지로 유대인을 말씀하고 있고 선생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자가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이렇게 이 본문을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바리새인 밑에서 아무리 열심히 배워서 바리새인과 같은 선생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 우리 시대로 말하면 이단 사이비 밑에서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해도 이단 사이비 교주 이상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긍정적인 측면에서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다. 긍정적인 측면이 아니라 그 소경된 맹인된 인도자 밑에서 배우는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맹인된 지도자와 같아질 수밖에 없다. 그 잘못된 사상을 가진 사람 밑에서 배우는 사람은 그 잘못된 사상을 닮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러한 의미로서 주님이 말씀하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온전하게 된 자, 이 단어의 의미는 스스로 맞추다, 스스로 적합시키다, 그런 뜻인데요. 스승의 가르침을 받은 그대로 제자들이 자신을 맞춘다면 그 스승과 같이 될 것인데, 바리새인의 제자가 아무리 훌륭해도 바리새인의 수준을 넘어갈 수 없다. 결국 제자는 영적 소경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자, 우리가 이 본문을 많이 익숙해져 있는 본문입니다. 자, 여기 티와 들보의 밑줄을 그어 보실까요? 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 그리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 들보는 기둥과 기둥 사이에 있는 것을 말하죠. 엄청나게 건물을 유지하는데 큰 것을 말하고, 티는 날아다니는 작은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목수였기 때문에 티와 들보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셨어요. 대패질을 할 때 티들이 날아가죠. 그리고 들보가 있는 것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형제에는 티가 있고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다. 혹은 내 눈 속에 티가 있고 상대방의 눈 속에 들보가 있다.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모두가 다 자기 눈에 있는 티와 들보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눈 속에 들보가 있어도 내 눈 속에 티가 있어도 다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보가 있는 사람은 들보가 있는 것을 인정하고 티가 있는 사람은 티가 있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티가 있든 들보가 있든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강조점은 들보가 있는 사람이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상대방에 있는 티를 빼내려고 하는 것을 말하죠. 지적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공통점은 우리 모두는 티가 있든 들보가 있든 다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좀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들보가 있고 저 사람에게 티가 있느냐 이런 관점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는 티든 들보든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완전한 인간은 한 사람도 없다. 다 악한 자인데 악한 자든 조금 덜 악한 자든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나는 선하고 너는 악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 티가 있어도 우리 눈이 온전할 수 있습니까? 없죠. 그 티만 있어도 우리는 불편해서 견딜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나는 착하고 너는 악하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동안 그런 개념으로 많이 생각을 했죠. 내 눈에 티가 있든 들보가 있든 우리는 다 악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상대적으로 나는 티, 너는 들보 이런 비교 개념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판단과 비난이 있고 비교가 생기는 건데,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티가 없는 인간도 없고 들보가 없는 인간도 없는데 티만 있어도 우리는 온전할 수 없는 거예요. 내 눈에 티 하나만 들어와 봐야 견딜 수 있습니까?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좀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묵상을 하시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바리새인의 위선과 외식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사십삼 절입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의 의미는 뭐예요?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열, 나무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가 좋으면 그 나무가 좋은 나무인 줄 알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지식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많은 지식이 있어도 행동하는 신앙인이 아니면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고 좋은 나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고 성경 공부를 있다고 해서 그것 자체가 좋은 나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으로 좋은 열매를 맺어야 좋은 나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좋은 열매가 없었죠. 근데 스스로 좋은 나무라고 생각했죠. 그것이 소경된 인도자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한다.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사십오 절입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낸다. 자, 드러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안다. 왜냐하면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 사람이 생각이나 말이 아무리 아름답게 보여져도 결국은 삶의 행동들이 그 사람을 증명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열매가 그 사람을 증명하지 아무리 나는 좋은 생각이 있어, 아무리 좋은 말을 해, 그것 자체가 좋은 열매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으로 따라오는 열매가 있어야 진짜 좋은 나무다. 그렇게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그러니까 입술은 좋아요. 주여 주여 하니까. 그런데 뭐가 없어요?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 행함이 없는 거예요. 입술은 있는데 행함이 없어요. 생각은 있는데 행함이 없어요. 말은 있는데 순종이 없어요. 그것은 좋은 나무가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십칠 절 이제 결론의 말씀입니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자, 듣고 행하다. 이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믿음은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들어야 되고 행해야 합니다. 듣기만 하고 끝나서는 믿음이 아닙니다. 듣고 들음에 따른 행함이 나타날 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다라고 마태복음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 누구가 누군가? 사십팔 절이죠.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자, 반석 위에 놓은 인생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들음과 하나는 행함이다. 그 사람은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자, 그 다음 구절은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있어요. 듣기는 들었는데 행함이 없어요. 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들음과 행함. 자, 한 사람은 들음만 있었고 행함이 없는 사람이 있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을 듣고 묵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함까지 연결되어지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질문을 우리 한번 삶의 적용점으로 한번 제가 던져볼게요.
첫 번째로 나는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질문입니다. 나는 소경된 지도자를 따라가고 있는가? 올바르게 말씀을 전하는 지도자를 따라가고 있는가? 첫 번째 질문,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두 번째, 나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본문에서 적용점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질-, 열매를 맺고 있는가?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은 나는 어디에 집을 짓고 있는가입니다. 내 인생이라고 하는 집을 어디에 짓고 있는가? 이 말씀은 내 삶 속에 순종의 행함이 있는가? 그것이 오늘 적용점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자신들에게 적용해 보면서 나는 소경된 지도자는 아닌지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하고, 내 눈 속에 들보든 티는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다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도 예외 없이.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우리는 판단하고 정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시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비평과 비판의 차이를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 묵상을 맺겠습니다. 자, 비판하지 말라 성경에 그렇잖아요. 그럼 비판과 비평은 무엇이 다른가? 자, 비평은 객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을 비평이라 그럽니다. 객관적인 기준. 그럼 비판은 뭔가? 지극히 개인적인 기준을 가지고 내가 마치 법정의 판사처럼 다른 사람에게 유죄를 선언하는 것을 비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우리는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기준이 말씀의 기준이 객관적인 기준인 거예요. 우리는 그 기준이 필요해요. 그런데 말씀의 객관적인 기준이 아니고 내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내가 판사처럼 정죄하는 것을 비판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성경은 그런 비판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참된 제자의 삶을 우리 모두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리시겠습니다.